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388-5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오늘도 아침이 신선한 아침이 밝았네요. 어제는 편안히 주무셨나요? 이제 날씨가 좀 서늘해져서 더위가 가셨다고 하죠. 참 다행입니다. 여름 내내 더위를 이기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사는 이곳은 늘 이렇게 신선함과 시원함 그리고 자연의 행복이 늘 저와 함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오늘도 멋진 아침을 맞이했네요. 사랑의 다리입니다. 사랑의 다리예요. 이 사랑의 다리에서 여러분이 멋진 사랑을 꿈꾸는, 멋진 행복을 꿈꾸는 그런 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저의 집에 간판이에요. 정선사람들, 마당스테이, 기산촌 학교 농산물 판매, 전화번호 쭉쭉쭉 010-2094-7271. 저의 집에 들어가는데 이렇게 제가 멋지게 돌을 세워놓은 게 있었고요. 찔레나무, 그리고 저희 집 풍경인데요. 어저께 제가 여기다가 돌을 두 개를 세웠어요. 돌을 이렇게 두 개를 세워서 저희 집에 들어오는 분들에게 환영의 인사를 이 돌이 나눠주기도 하고요. 또 이 돌이 황금빛 돌들로 저에게 황금을 가득 쌓아주는 그런 돌이기도 해요. 이렇게 멋진 돌들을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집 앞에다가 이렇게 하나쯤 쌓아 놓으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또 이렇게 돌을 하나 세워놨는데요. 이 돌 옆에 데크에다가 제가 영식이랑 옥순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데려다 놨어요. 아마 저희 집에 이렇게 오시면 저희 백구도 여러분을 맞이해 주지만 우리 옥순이랑 영식이가 여러분을 아마 반가이 맞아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제가 돌을 두 개를 갖다가 이렇게 여기 이렇게 돌을 세워놓고요. 얘네들을 갖다가 이렇게 돌이 하나 있어서 그냥 갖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가 끼웠더니까 얘가 여기에 그냥 쫙 달라붙어요. 이렇게 쫙 달라붙어. 얘가 갖다가 이렇게 올려놓잖아요. 그러면 딱 맞춤처럼 이렇게 쫙 달라붙어요. 세상에 이런 경우가 있나요? 예, 이렇게 쫙 달라붙어요. 얘도 돌을 갖다가 그냥 갖다가 이렇게 붙이면 쫙 달라붙어요. 아, 이거 <clears throat> 그런 거 있죠. 옛날에 어떤 애기 못 낳는 분들이 어디 절이나 어디 바위, 영험한 바위에 가서 이렇게 빌거나 소원을 이렇게 말하면은 왜 들어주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것처럼 그냥 돌이 여기에 쫙쫙 달라붙어요. 아, 이게 세상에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보세요. <clears throat> 이 돌이 여기에 이렇게 쫙 달라붙어 있어요. 어떻게 된 건지 자석을 붙여놓은 것처럼 이렇게 쫙 달라붙어요. 그리고 얘들도 돌을 갖다 올려놓으면 쩍쩍 달라붙어요. 이렇게. 소원 빌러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여기 우리 또 영식이랑 옥순이는 이렇게 또 멋진 아침에 아침 데이트를 하고 있네요. 아, 맑은 물이 너무너무 아주 너무 멋있게 맑은 물이 흘러오고 있어요. 아, 여기에 의자는 휴식을 취하기 아주 너무 좋습니다. 여기에 그냥 딱 앉아서 휴식을 취하면 너무너무 좋아요. 아, 정겨운 아침 풍경이에요. 저희 집의 정겨운 아침 풍경. 아, 여기는 허허, 또 여기는 그네를 타고 있네요. 철수랑 영희입니다. 철수랑 영희가 오늘은 그네를 타고 있네요. 아, 이 아침에 저희 집의 풍경은 평화입니다. 평화. 예, 행복과 평화예요. 저기 있는 큰 가마솥에 저기다가 옥수수도 삶고 별의별 걸 다 삶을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 멋진 수도가예요. 얘가 천냥금인가요? 만냥금인가? 열매가 이렇게 맺혔어요. 만냥금, 천냥금, 어떤 그런 제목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이제 해가 떠올라오네요. 해가 떠오르고요. 시원하기도 하고 쌀쌀하기도 합니다. 쌀쌀해요. 이 사랑의 다리를 건너면서 멋진 미래를 꿈꾸고 싶으신 분은 이 사랑의 다리를 건너시면서 계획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자연의 물소리를 들으며 무언가를 계획할 때는 다른 생각들이 안 떠오르고 집중할 수가 있죠. 자, 여기 이 야외형 탁자에 앉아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계획을 하신다 그러면 멋진 계획을 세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오늘도 멋진 아침이 다가왔고요. 밝아왔죠. 여러분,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 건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저는 기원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축복된 하루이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을 기다리는 이 의자에 와서 편안함과 행복과 휴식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